남들은 다 쉽다고 하는데 혹시 여러분들은 오늘 육모 점수 많이 떨어지셨어요? 분명히 여러분들은 실전 개념도 열심히 하고 기출도 풀어봤을 테니까 지금 무지 억울할 겁니다. 근데 그렇게 공부했기 때문에 오늘 육모가 당연히 망한 겁니다. 그리고 장담컨대 이대로면 구월 수능까지도 모두 망할 수도 있어요. 이렇게 시험이 나왔는데도 못 본 거면 이 평가원 기출을 얼마나 소홀히 한 건가요? 공통은 십오, 이십일, 이십이 번 빼곤 정말 다 기출을 잘했다면 엄청 쉽게 풀었을 거고, 심지어 가장 어려웠던 공통 이십이, 십오, 이십일 번 다 기출만 제대로 했어도 풀 수 있는 문제예요. 이 삼 차 함수 공식 같은 그런 실전 개념을 써야만 쉽게 풀리는 문제가 당연히 하나도 출제되지 않았어요. 그러니까 결론부터 얘기하면 이번 육모 그리고 수능까지 좀 잘 보려면 하고 있던 실전 개념 당장 때려치우고 기본 개념들로 평가원 기출을 전부 다 뚫을 수 있어야 합니다. 그러니까 양심에 좀 손을 얹고 생각해봐요. 맨날 사후적으로 배우는 그 실전 개념들 이번 육모 때 어려운 문제 잘 써먹어지던가요? 이건 여러분들의 점수가 다 말해주고 있는 거예요. 뭔가 열심히 배우고 기출을 풀었는데도 점수가 잘 안 나오잖아요. 그러니까 저는요, 삼수할 때부터 무려 십육 년 동안 이만 시간 넘게 딱 하나만 했어요. 오로지 평가원 기출만 분석했고 모든 문제를 기본 개념과 추론으로 다 뚫어버립니다. 당연히 이번 육모 시험에도 똑같이 풀었고 대단한 발상과 실전 개념 하나도 쓰지 않고 푸는 족족 뭐 십오 번, 이십이 번도 예외 없이 다 맞았어요. 자, 이제 그러니까 해설이 엄청 올라올 거거든요. 막 이십이 번의 역함수부터 평행이동의 그런 멋있고 발상적인 풀이에 막 감탄하지 마시고 이 등급 이하면 혼자 좀 그 조건들을 쪼개서 분석을 한번 해보세요. 그러니까 평가원에서는 다 그 조건을 준 이유가 있고 배운 대로만 하면 자연스럽게 풀리게끔 문제를 너무나 예쁘게 설계한단 말이에요. 그러니까 그 자연스러운 논리에 의해서 풀리는 그 과정을 공부해야지, 뭔가 그 특수한 발상에 꽂혀가지고 야 이거 쩐다 막 어, 이렇게 하니까 쉽게 풀리네 이러면 정말 얻어갈 거 하나도 없습니다. 혹시 본인이 아직까지 평가원 문제를 제대로 분석하지도 않고 막 실전 개념과 엔제만 풀다가 육모를 말아먹었다면 우선 다른 거 말고 제 육모 해설 무료 특강을 들으러 와보세요. 이번 주 동안에 분명 멋지고 그런 깔끔한 해설 강의가 많이 올라올 거거든요. 그러면 충분히 다른 분들 해설 강의 들어보시고 와보세요. 아예 그 풀이의 방향이 다르다는 걸 볼 수 있을 겁니다. 거기다가 특강을 신청해주시는 모든 분들께 제 기출분석 일 강을 무료로 드리는 이벤트도 하고 있으니까 꼭 오셔서 자료까지 다 받아가셨으면 좋겠습니다. 이거 남들이 볼까봐 꽁꽁 숨겨놓는 강의예요. 작년에 잠깐 공개했는데 한 시간 만에 조회수 천 정도를 넘긴 그런 강의란 말입니다. 보면 분명 많이 도움 될 거예요. 너무 많은 인원 제가 받을 수가 없어서 선착순으로 진행되니까 참고하시고요. 자세한 내용은 이 고정 링크 통해서 확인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다음 영상을 바로 보시려면 구독이랑 알람까지 해주시면 너무 좋겠죠. 아무튼간 오늘 육모 보시느라 너무 고생 많으셨고 오늘은 조금 쉬시고 다시 틀린 문제 한번 분석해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저는 또 다음 영상에서 한번 인사드릴게요.